하루가 너무 짧게 느껴지시나요? 할 일은 끝이 없고 머릿속은 늘 복잡한데 정작 중요한 일은 손도 못 대고 하루가 끝나버리진 않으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지만 그 바쁨이 진짜 의미 있는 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우선순위 정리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단 하나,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을 구분하는 능력입니다. 일을 정리하는 데 가장 널리 알려진 도구 중 하나는 아이젠하워 매트릭스입니다. 이 매트릭스는 모든 일을 네 가지로 나눕니다. 중요하고 긴급한 일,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 중요하지 않지만 긴급한 일, 그리고 중요하지도 않고 긴급하지도 않은 일. 이 도구의 핵심은 중요한 일을 먼저 구분하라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실천하려고 하면 무엇이 정말 중요한 일인지 판단하는 것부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을 구분하는 구체적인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중요한 일은 내 목표에 직접 연결되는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를 바쁘게 보냅니다. 하지만 바쁨이 곧 중요함은 아닙니다. 심리학자 스티븐 코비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을 가장 먼저 하라. 여기서 중요한 일은 당신이 설정한 인생의 목표와 방향에 맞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회사에서 단기적인 보고서 수정 요청이 들어왔다고 가정해봅시다. 이건 상사가 시킨 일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지만 당신이 기획자로 성장하고 싶다면 새로운 시장에 대한 분석을 스스로 준비해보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즉, 외부의 요청이 아닌 나의 방향성과 연결되는 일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바쁜 하루 속에서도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둘째, 중요한 일은 산출물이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결과 지향 행동이라고 부릅니다. 산출물이 있는 일은 명확한 목표와 의도가 담겨 있기 때문에 집중력이 높아지고 그 결과에 대한 피드백도 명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시간을 써도 하나는 슬라이드 한 장을 완성하는 데 쓰고 다른 하나는 여러 채팅방을 돌아다니며 대화에 응답하는 데 썼다고 해보세요. 어느 쪽이 일을 했다고 느껴질까요? 전자는 손에 잡히는 결과물이 있지만 후자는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출물은 자기 효능감도 높여줍니다. 내가 이걸 완성했구나 하는 감정은 자존감을 끌어올리고 더 중요한 일을 지속할 수 있는 내적 동기가 됩니다. 셋째, 중요한 일은 장기적인 가치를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인간이 충동을 조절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자기조절력이라고 불렀습니다. 자기조절력이 높은 사람들은 눈앞의 보상보다 미래의 보상에 더 가치를 둡니다. 즉, 오늘 해야 할 중요한 일은 지금은 보상이 없지만 나중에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 이십 분씩 글을 쓰는 습관은 당장 수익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 뒤 그 글들이 모여 전자책이 될 수도 있고 전문성을 증명하는 포트폴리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중요한 일은 보통 천천히 효과가 나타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더 하기 어렵고 쉽게 미뤄집니다. 하지만 이런 일에 시간을 투자할수록 미래의 나는 더 자유로워지고 더 많은 선택지를 갖게 됩니다. 넷째, 중요한 일은 남이 시킨 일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일입니다. 하버드대 경영학 교수인 테레사 아마빌레는 자율성이 창의성과 성과에 핵심적인 영향을 준다고 했습니다. 즉, 스스로 선택한 일에 몰입하는 사람은 더 높은 동기와 만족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일상은 반응하는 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메일, 메신저, 전화, 회의 요청, 대부분 타인이 시킨 일입니다. 물론 이들도 무시할 수 없는 일들이지만 진짜 중요한 일은 그 사이에서 사라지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언젠가 책을 써보고 싶다고 생각하셨다면 그 책의 목차를 짜는 시간, 글의 소재를 정리하는 시간은 아무도 시켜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일부러 만들지 않으면 그 일은 영원히 시작되지 않습니다. 자율적인 계획, 주도적인 실행이 뒷받침되는 일일수록 당신에게 더 중요한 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당신의 오늘 할 일 목록을 다시 들여다보세요. 내가 이 일을 왜 하는가? 이 일이 일 년 뒤에도 가치가 있을까? 그 질문의 답이 예라면 그건 지금 반드시 해야 할 중요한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문해보세요. 이 일을 지금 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 이 일을 끝냈을 때 나는 무엇을 얻을까? 일 년 뒤에도 이 일이 나에게 도움이 될까? 이 질문에 답하다 보면 진짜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점점 더 잘 보이게 됩니다.